통풍에 먹으면 안 되는 음식, 제일 먼저 무엇이 떠오르나요? 지금 이거 클릭해서 들어오신 분들은 아마 본인이 요산 수치가 걱정이거나 주변에 그런 분이 있다는 걸 거예요. 오늘 내용 반드시 숙지하셔서 전달해주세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술과 고기, 특히 맥주를 주의해야 한다고 알고 계실 건데요. 그런데 그런 것들보다 우리가 더 자주 먹으면서 큰 영향을 주는 것 한 가지가 바로 과당입니다. 일단 과당에 대해서 설명하기 전에 조금 지루한 이야기 먼저 해볼게요. 이거를 좀 더 알아야 이해가 편해서 배경 지식 정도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당은 크게 포도당과 과당으로 구분할 수 있어요. 우리가 알고 있는 다른 당들, 예를 들어서 설탕이나 맥아당 이런 것들은 포도당과 과당이 연결되어 있는 애들이에요. 포도당은 우리 몸에서 매우 중요한 에너지원으로 사용되는데 이게 너무 많이 먹어서 문제가 되는 거지 이거 자체가 문제가 되는 거는 아니에요. 포도당을 먹으면 에너지를 만들고 남는 것들을 꾹꾹 간에서 뭉쳐서 여기저기, 특히 배 이런 곳에 쌓아두게 되는 거죠. 나중에 혹시 굶으면 꺼내 쓰려고요. 그런데 과당은 인간의 몸에서 에너지로 바로 바꿀 수가 없는데 저장 형태로는 바꿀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과당을 먹으면 오히려 에너지를 써서 배에다가 쌓아두는 거죠. 이게 에너지는 에이티피라고 하는 곳에 담겨져 있는데 이거를 스프링 세 개로 한번 표현해 볼게요. 그럼 에너지를 사용한다는 거는 이 세 개의 스프링줄을 다 쓰는 게 아니고 마지막 스프링만 쓰고 날아간 스프링은 다시 꿍짝꿍짝 해서 처음 세 개의 스프링 형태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런데 과당은 스프링 세 개에서 두 개로 만들어진 다음에 이 날려버린 스프링을 못 쓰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남은 두 개의 스프링이 세 개로 돌아가지 못하고 한 개의 스프링으로 분해되는데 이게 통풍 환자들이 조심하라고 하는 퓨린이 됩니다. 즉 퓨린은 요산 생성을 증가시키게 되죠. 자, 지루한 부분은 이제 끝났습니다. 그래서 결론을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과당을 먹으면 요산 수치가 올라간다는 거예요. 그럼 아, 과일의 당이 과당이니까 과일 안 먹으면 되겠다 하고 생각하시고 계시는 건 아니겠죠? 과일은 오히려 과당을 함유하고 있지만 그 수치가 매우 적고 기타 미네랄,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요산 수치와는 큰 관련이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설탕 그리고 가공식품인데요. 일단 설탕은 과당과 포도당 두 개가 뭉쳐져 있는 형태니까 과당이 있고 기타 과당, 액상과당이라고 해서 설탕과 똑같은 건데 이거를 흡수하기 쉽게 잘게 쪼개 놓은 게 있어요. 막걸리, 소주, 과일 주스, 심지어 건강해 보이는 두유, 스포츠 음료, 요구르트, 딸기 우유, 편의점에서 마실 수 있는 대부분의 것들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심지어 우리가 요리에 자주 쓰는 케첩이나 양념들, 그리고 시판 소스에도 액상과당이 대부분 다 들어가 있어요. 이게 단맛도 내고 가격도 저렴해서 웬만한 가공식품에 사용하는데요. 과당으로 요산 수치도 증가시킴과 동시에 포도당 흡수를 빠르게 해서 혈당을 높이고 인슐린 분비를 증가시켜서 요산을 빠져나가지 못하게 재흡수까지 시켜버립니다. 그러니까 거의 뭐 요산 폭격기라고 해도 될 정도예요. 그러니 만약 요산 수치가 높다면 혹은 통풍이라면 설탕과 기타 과당을 반드시 줄여주셔야 합니다. 일단 기타 과당은 이제부터 편의점이나 마트에 가셔서 물건 사실 때 뒤에 성분표를 보시면은 해결이 가능할 거라고 보고, 집에서 요리할 때 설탕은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요즘 알룰로스나 에리스리톨, 올리고당 이런 것들 마트에 가면 많이 있잖아요. 그런 대체당으로 대신 사용하시면 됩니다. 해당 논문을 보면 요런 대체당들은 섭취 시 요산 수치를 올리지 않는다는 결론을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제로 음료 이런 것들도 정말 많이 문의하시는데요. 일단 이 논문을 보면 제로 음료는 요산 수치를 올리지 않는다고 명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보통 요리의 단맛은 단맛 그 자체보다 음식의 풍미와 맛의 균형을 위해서 넣는 경우가 많은데, 이 제로 음료라는 거는 그 자체의 단맛을 위해서 먹는 거잖아요. 이게 분해가 안 돼서 요산 수치에 영향을 주는 것이 아닌 건 맞는데, 이 극단적인 단맛은 몸의 세로토닌 수치의 변화를 야기하고 이 변화를 되돌리기 위해서 스트레스 호르몬이 증가하게 됩니다. 그럼 장기적으로는 오히려 인슐린 저항성이 증가하고 몸 안에 인슐린이 늘어나면서 요산 배출이 감소하게 되는 현상이 생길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통풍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기는 어렵다는 거죠. 대체당을 쓸 때 이거를 설탕과 동일한 단맛을 쓰기 위해서 쓴다기보다 점차 단맛을 줄여나가는 과정에서 사용한다고 생각하는 게 지속적인 통풍 관리를 위해 필요한 사항이라고 생각합니다. 먹는 것과 관련해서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운동이나 영양제 관련해서는 내용이 좀 길어져서 제가 몇 편을 더 할애해서 알려드릴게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해주시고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동네 약사와 상담을 원하시는 분은 고정 댓글을 통하시면 언제든지 상담 가능한 사이트를 알려드릴 테니까 그쪽으로 문의 주시고요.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